급히 파견된 경찰 특공대. 피 묻은 배 안으로 들어간 특공대는 거기서 괴물을 만나게 됩니다. 홀로 남은 남자의 주변을 둘러싼 경찰 특공대는 급히 남자의 신원을 묻는데 그는 누구일까요? 영화친구 김시선. 불법 선원들을 모두 죽인 남자를 급히 경찰서로 이송 중인 차량. 그 뒤로 검은색 차량들이 순식간에 따라붙습니다. 급기야 경찰차를 가로막는데 이런 대낮에 경찰차를 막을 수 있는 존재라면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이들의 정체는 국정원 요원들입니다. 헐거운 옷에 덥수룩한 긴 수염의 남자를 보고 깜짝 놀라는 국정원 요원. 과연 그는 누구일까요?
이거 이미 사망한 걸로 나오는데요?
아시겠지만 적에 의해 우리 원이나 민간의 피해가 발생할 경우 그 원점을 추적해 응징을 가하는 보복작전을 수행하기 위해 해외 정보국 산하의 최정예로 구성된 흑양팀이라는 비인가 TF를 운영해오고 있었습니다. 한지혁은 흑양팀 소속으로 그동안 우리 원에서 추진했던 해외 프로젝트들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온 최고의 현장 요원이었습니다.
저 친구 무슨 예수야?
네?
그렇잖아요. 죽었던 사람이 다시 부활했으니 예수가 아니고 뭐야?
한때 흑양팀 소속으로 최고의 요원으로 불리던 한지혁이 돌아온 건데 국정원장은 농담이나 하고 있습니다. 실은 국정원 입장에선 한지혁이 그리 반가운 인물이 아니었기 때문인데요. 묘한 긴장감이 흐르는 그 순간
지금 한지혁이 저희 쪽으로 송환해 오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 사건의 정확한 전말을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뭐 그리 요란던 문제는 아닌가 싶은데 이 문제는 앞으로 차장님들이 전문가시니까 알아서들 처리해 주시고.
국정원 2차장 도진숙은 한지혁의 신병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혹시 도진숙에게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한지혁을 이송 중인 범죄정보통합센터 1팀장 하동균은 오래전 묘한 신경전을 벌인 한지혁이 노숙자처럼 갑자기 나타난 게 의심스럽습니다.
한지혁이 말이야. 왜 거기 있었던 걸까? 왜 하필 밀항을 택한 거냐고?
그러게요. 밀항을 선택했다는 건 자신의 신분을 숨긴 채 한국으로 들어오려고 했던 건데 무슨 이유로 그렇게 한 걸까요? 이 모든 의문은 한지혁이 입을 열어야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랜만에 돌아온 한국의 모습이 낯선 걸까요? 그는 그저 눈만 뜬 채 세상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신체 검사를 하던 중 아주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된 하동균.
그중에 ZIP, ZIP이라는 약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뇌에 영향을 미쳐서 기억을 지우는 약물이에요.
대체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누군가 극소량의 집 약물을 반복적으로 투여해서 한지혁 환자의 기억을 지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의도적으로 한지혁의 기억을 지워버렸다는 건데 뭘 숨기려고 그런 짓을 벌인 걸까요?
지금부터 제가 하려는 건 아주 간단해요. 그쪽이 말하는 게 진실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거죠.
일단 기억이 없다고 해도 혹시 모르잖아요? 기억이 있는데 없는 척 할 수도 있으니 곧바로 거짓말 탐지 기술로 한지혁의 진위를 파악하려는 도진숙 차장과 수하인 강필호 국장. 하지만 작전 중에 기억만 상실했을 뿐 자신의 존재 자체를 망각한 건 아닙니다. 화가 단단히 난 한지혁.
이게 사지를 건너온 사람에 대한 예우입니까?
한지혁 씨, 지금 움직이시면 안 돼요. 자리를 일어나.
숨어있지만 말고.
놀라는 도진숙 2차장과 강필호 국장. 그리고 그 순간을 화면 뒤에서 몰래 숨겨보는 1차장 이나. 한지혁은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으며 국정원 상사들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초조한 걸까요? 도대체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1년 전 중국 단동에서 작전을 수행 중이던 한지혁과 동료들.
진짠가 본데 이거? 어? 진짜 이 사람 갔다 왔는데? 아니야. 아 선배! 아 새끼 근무 대만인데?
신나게 이야기를 나누던 그때 갑자기 누군가의 낌새를 느낀 한지혁은 동료들과 급하게 대응 태세에 나서는데 갑자기 모든 것이 멈춥니다.
진정하세요. 지금은 최면 상태입니다.
사실 이 상황은 한지혁의 기억을 꺼내기 위한 최면 상태인데요. 매우 고통스러워하는 한지혁. 그 뒤의 기억은 하지 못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어떤 작전 수행 중에 동료를 잃은 한지혁 요원은 기억을 잃은 채 1년 만에 살아 돌아온 건데요. 문제는 기억이 없으니 그 당시 무슨 일이 있었는지도 누가 자신의 기억을 지운 건지도 알 수 없다는 거죠. 어쨌든 한지혁 팀이 한순간에 죽거나 사라지면서 당시 국정원 전체가 발칵 뒤집혔고 동시에 중국에서 활동 중인 동료들의 명단이 유출되면서 그 책임이 한지혁에 있다고 믿는 국정원 요원들 대다수가 돌아온 한지혁을 반가워하지 않게 된 건데요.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딱히 답이 없다고 판단한 2차장 도진숙은 한지혁을 복귀시키기로 합니다.
한지혁이 바로 복귀시키도록 해.
차장님.
대신 어디로 보낼지는 자네가 알아서 결정하도록 하고.
도진숙은 여전히 한지혁이 의심스럽습니다.
강국장 어떻게 생각해? 정말로 한지혁이가 기억을 잃어버렸다고 생각하나?
그렇게 오랜만에 자신의 집으로 돌아온 한지혁. 누군가 함께 타는데 뭔가 냄새가 납니다. 아, 냄새가 나. 동료를 잃은 한지혁의 집은 그야말로 공허 그 자체입니다. 아무것도 없죠. 기억을 잃은 채 이대로 앉아만 있어야 할까요? 그때 시니컬한 모습으로 나타난 범죄정보통합센터 4팀장 서수연. 둘은 아주 오랜만에 만나게 됩니다. 다짜고짜 팩폭을 해대는 서수연.
어때? 나락으로 떨어진 기분이. 네가 어떤 상태인지는 얼마 전에 들었어.
서수연은 1년 전 한지혁의 수하와 썸을 타고 있었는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걱정할 거 없어. 나 아무것도 못 봤으니까.
아니,
수연은 임무 수행을 위해 떠나기 전 한지혁에게 동료를 챙기라고 당부했지만 결과는 수연의 연인을 포함한 동료들의 죽음이었죠.
그 일 있고 나서 영사관 통해서 넘어온 경석이 직접 확인하고 왔어.
이렇게만 보면 아픔을 겪은 수연으로만 보이지만 지혁은 뭔가 의심스럽습니다.
그날 현장에 나를 포함해서 3명이나 있었어. 너하고 하 팀장은 본부에서 대기하고 있는 중이었고. 정말로 우리한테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던 거야?
정말 수연은 1년 전 일어난 사건에 아무런 책임이 없었던 걸까요? 뭔가 연락을 무시한 것처럼 보이는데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숨겨진 비밀이 있는 걸까요? 지혁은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 없습니다. 기억은 잃었지만 남은 기억이 있는 그곳으로 가서 이 모든 비밀을 풀어야만 했죠. 급히 가방을 싸고 떠나려는 지혁.
인천공항이야?
이걸 국정원 요원들이 그냥 보내줄 리가 없죠. 급하게 따라붙는데
상대가 누군지는 말 안 해도 알지. 절대 긴장 풀지 마.
거기에 한지혁이 없습니다.
여기 탔던 사람 어디 갔습니까?
아, 아까 중간에 내렸어요. 이쪽으로 계속 가라더만.
한지혁 짬밥이 몇 년인데요. 공항으로 가는 척하고 배를 타러 간 지혁.
하지만 거기에서 자신을 흑양팀으로 뽑은 상사, 해외정보국장 강필호를 만나게 됩니다. 강필호는 지혁의 수를 이미 잊고 있었죠. 역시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는 거죠. 강필호 국장은 지혁이 1년 만에 현장에 가봤자 아무것도 찾지 못할 거라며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너 지금 이러는 거 이해 못하는 거 아닌데 1년이나 지났어. 거길 지금 혼자 가서 뭘 하겠다는 거야? 밖에서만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 어쩌면 전혀 생각지도 못한 가까운 데서 찾을 수도 있으니까.
적은 내부에 있다. 그렇게 범죄정보통합센터 현장지원팀에 발령받은 한지혁. 사실상 허드렛 일을 하는 부서로 보이는데
범죄정보통합센터라고.
치과에는 원두 한 잔이.
평화롭던 부서에 웬 도라르방이 하나 앉아 있습니다. 아, 이거 부서의 앞날이 훤히 보이는 느낌이죠? 같은 부서로 발령받은 유재인은 선배와 친해져 보려고 하지만
선배님, 같이 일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사실 제가 여기 자원해서 온 것도 다 선배님.
익십.
선배님, 그래도 같이 파트너가 된 첫날인데 시간 괜찮으시면 식사...
못 들었어요?
네?
내 파트너 죽었어요.
동료까지 잃은 한지혁은 누구에게도 빈틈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다시 홀로 방에서 고독을 씻고 있는 그때 창문 밖에서 안으로 뭔가 빛이 들어오는데 마치 뭔가 메시지를 보내는 것 같습니다. 곧바로 모스부호라 생각한 한지혁은 그걸 텍스트로 옮겨보는데 마트? 뭔가 감을 잡은 한지혁은 마트로 향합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혹시 함정인 건 아닐까요? 모스부호가 알려준 보관함 번호와 암호를 통해 문을 여는 한지혁은 그곳에서 USB를 발견합니다. USB에는 뭐가 담겨 있을까요? 마트 컴퓨터 코너에서 곧바로 파일을 열어보는데, 응? 거기엔 배를 타기 전 자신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조직 내부에 쥐새끼가 있어. 난 그 배신자를 찾기 위해 내 기억을 스스로 지운 거야.
자신의 기억을 스스로 지웠다고 말하는 한지혁. 그 말에 따르면 자신과 동료들을 죽인 배신자를 잡기 위해 스스로 기억을 지우고 국정원 조직 내로 들어온 건데, 와, 이거 뭐죠? 그러니까 한지혁이 살아 돌아온 게 아니라 살아 돌아온 척 한 거였네요. 그럼 조직 내 배신자는 누구인 걸까요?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명심해.
의심하는 게 곧 생존이야. 지금부터 다가오는 모든 이들의 몸짓 하나 말 한마디, 내뱉는 숨결까지 모두 다 의심해야 돼.
한편 한지혁의 엘리트 파트너 유재인은 한지혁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함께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데 영 대화가 안 통하는 선배니까 말이죠.
응? 에헤이.
그쪽 파트너 말이야. 요즘 뜸한 것 같던데 무슨 일 있어?
그게 사실 저도 얘기를 많이 못 나눠봐서.
카이스트에서 물리학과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고 국정원 엘리트가 간다는 정보 관련 부서에서 일한 유재인은 왜 이런 곳에 온 걸까요?
솔직히 말이 좋아 팀이지 다른 데서 빵꾸 생길 때마다 가서 땜빵 해주는 일종의 인력사무소라고나 할까?
한지혁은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된 과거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지금부터 보게 될 자료는 모두 1급 기밀에 해당한다.
지금으로부터 2년 전 중국 단동에선 아주 처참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화양파라는 거대 조직을 비밀리에 조사하던 국정원 요원들이 한날에 함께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마치 누가 국정원 요원인지 다 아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원에서는 이들 사건이 요원 명단 유출까지 의심되는 매우 심각한 상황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번 임무에 투입되는 흑양팀, 목표는 단 하나.
너희들의 임무는 단 하나, 그들에게 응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것이다.
화양파 조직원이자 죽은 국정원 요원들의 정보원으로 활동한 사람을 만난 한지혁.
누가 어떻게 관여했는지 좀 알아봐봐.
정보원을 통해 화양파 조직원들과 공간을 하나둘 제거하고 있던 그때, 최면 상태에서 봤듯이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고 말았고 그 이후로의 기억은 생각나지 않습니다. 사라진 기억.
잃어버린 기억의 시작.
누군가에게 죽임당한 동료들. 과연 그날 그곳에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누굴까? 그자는.
유일하게 생각나는 단서 화양파를 따라 2인자 장광철을 조사하기로 맘먹은 한지혁.
우린 분명 화양파의 뒤를 캐고 있었어.
어디 들어온 물건부터 빨리 돌리고 연락 기다려라.
예.
마침 범죄정보통합센터 1팀장 하동규는 실적을 올리기 위해 국내에 들어온 화양파 장광철을 잡으려고 그물망을 펼쳐놨는데,
일치합니다. 장광철이 확실합니다. 됐어.
이 장광철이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놈이 아니죠. 단번에 낌새를 느낀 장광철은 순식간에 도망치는데 경찰들도 포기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마치 이런 일을 대비한 것처럼 골목 사이로 빠져나와 차에 올라탄 장광철. 이대로 이놈을 놓치고 마는 걸까요? 그때 좁은 시장 골목을 앞뒤로 막아선 경찰차로 인해 생각보다 쉽게 장광철이 잡히고 맙니다.
이번엔 국정원과 경찰의 승리네요. 그렇게 잡혀가는 장광철.
힘들어.
쏘지 마, 쏘지 마소. 운전수입니다, 운전수.
증거를 수집하려는데 장광철 운전수가 겁을 많이 먹었네요. 평소에 얼마나 때렸으면. 그렇게 장광철을 잡는데 성공했지만 그 이유가 문제입니다.
지금 장광철을 풀어주고 아무 조건 없이 즉각 본국으로 추방하라.
이인자를 뺏긴 화양파 조직원들이 경찰들을 잡아다가 하나 둘 죽이고 있었죠. 몹시 당황한 국정원은 현장 지원팀 요원 한지혁을 부릅니다. 지금 국정원을 통틀어 화양파를 직접적으로 상대한 요원은 한지혁 뿐이니까요.
따라와. 차장님이 보자셔.
이런 한지혁에게 경고하는 하동균.
차장님이 너한테 무슨 제안을 하든 무조건 거절하라고. 지금의 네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니야.
그러거나 말거나 자기 할 일을 하는 한지혁.
본명은 장광철이 아니라 최강철입니다. 중국 연변 자치구가 아니라 블라디보스톡 출생이고요. 10대 시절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를 맨손으로 죽이고 자기 성을 스스로 바꿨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확실히 화양파는 한지혁이 잘하네요. 물론 한지혁에게도 자신의 기억의 실마리가 돼줄 장광철을 만나는 건 매우 중요한 일이었죠. 국정원 내부 배신자를 빨리 찾아야 하니까요.
현재 장광철은 철저하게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어. 경찰 쪽은 물론이고 우리 쪽도.
예, 알고 있습니다. 패닉 상태겠죠.
국정원과 경찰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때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든 한지혁.
아무리 화양파라고 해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 장광철이 뭔가 노출해서는 안 될 중요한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권이 걸려있거나 또 뭐 황무술과 연관이 있거나 분명히 둘 중에 하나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먼저 장광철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뭔지 그것부터 알아내야죠. 그걸 알아내게 되면 이 싸움의 전세를 뒤집을 수도 있을 겁니다.
믿을 건 한지혁이라는 생각에 현장에 한지혁을 보내라 명하는 도진숙.
저 친구 데리고 당장 관할서로 출발해. 그리고 장광철에 대한 신문은 저 친구한테 맡기고.
다 차려놓은 밥상을 뺏긴 하동균. 영 기분이 좋지 않겠네요. 어쨌든 드디어 화양파 장광철을 만난 한지혁.
여기 온 이후로 식사도 거부하고 아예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CCTV 전부 다 꺼주십시오.
아, 그게
지금부터 여기서 발생하는 모든 일 전부 다 저희 쪽에서 책임집니다. 그러니까 진행해 주십시오.
지금부터 쇼타임!
이거 장광철.
그런데 한지혁 얼굴을 확인하자 묘한 웃음을 짓는 장광철. 그럴수록 더 강하게 장광철을 낭떠러지로 밀어붙이는 한지혁.
화양파 이인재가 절도나던 잡범 출신이라니 그건 좀 실망이네.
장광철은 뭘 숨기고 있는 걸까요? 그때 장광철은 묘한 얘기를 해주는데요.
혹시 그거 아니?
승냥이가 먹지도 않을 거면서 그냥 마구잡이로 죽일 때가 있는데 어째 그런지 그 이유를 아냐 말이다.
새끼를 잃은 승냥이가 마을을 내려와 새끼를 죽인 사람들을 다 물어 죽인 이야기. 뜬금없이 장광철은 이런 말을 왜 하는 걸까요? 결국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한 채 그나마 조금이라도 정보를 알 것 같은 장광철 운전수 밥을 사주는 한지혁.
돈을 받고 운전을 해주셨다고요?
근데 운전수가 뭘 얼마나 알고 있겠어요. 딱 보니 장광철한테 많이 맞기도 했을 것 같고 참 안쓰럽네요. 혹시 몰라 자신의 전번을 주는 한지혁. 그렇게 아무 소득 없이 집으로 돌아가는 중인데 그때 유재희한테 전화가 왔는데,
네, 선배님, 저 유재입니다.
네, 무슨 일이에요?
파손된 핸드폰 하나를 발견했나 봐요. 마침 제 동기가 그 폰을 복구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폰에서 뭔가가 나왔다면서 저한테 파일 하나를 보내줬어요.
화양파를 잡는 과정에서 파손된 휴대폰 하나를 얻게 됐는데 그 휴대폰에서 한지혁과 강필호 국장의 사진이 발견됐다는 거죠. 그 말은 화양파가 이전부터 한지혁을 지켜보고 있었다는 말인데, 근데 누가 지켜보고 있는 걸까요? 더 나아가 한지혁의 말대로 화양파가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사람을 죽이면서까지 나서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대체 뭐야 그 정보라는 게?
이들한테 중요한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이권이 걸려있거나 두목 황무술과 연관이 있거나.
2인자 장광철이 따로 숨긴 비밀이 없다면 두목 황모술이 어딘가 있다는 얘긴데, 한편 경찰서엔 한지혁이 있을 때부터 갑자기 불법 체류 자진 신고하겠다는 사람들로 가득 찼는데 12시가 되자 경찰서를 난장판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 새끼야! 물 깨라보니!
전기까지 차단되면서 경찰서는 완전히 무법지대가 되고 마는데요. 장광철이 빠져나오는 건 시간 문제일 것 같네요. 통제 불능에 빠진 경찰서 안으로 밀고 들어오는 화양파. 드디어 2인자 장광철이 빠져나옵니다. 그런데 맨발로 빠져나온 장광철이 누군가를 향해 인사를 하는데, 응? 이 사람은 장광철 운전수 아니었나요? 실은 이 운전자가 두목 황모술이었죠. 한지혁의 예상은 맞아 떨어졌습니다. 화양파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엔 두목 황모술이 경찰서에 있었기 때문이었죠. 뒤늦게 이 사실을 어렴풋이 눈치채고 경찰서로 되돌아가지만 이미 화양파는 경찰서를 접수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대로 화양파의 두목 황모술을 보내줄 수 없는 한지혁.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기억을 스스로 지우면서까지 국정원에 돌아온 한지혁이 가장 큰 단서가 될 황모술을 놓아줄 수 없었죠.
거칠게 따라붙어 기어코 황모술 가까이에 가는데 그때 약 올리듯 한지혁이 건네준 전번으로 전화를 때리는 황모술. 아, 약올라. 이번에도 화양파 두목에게 지고만 한지혁.
기다려라. 조만간 찾아갈게.
이대로 한지혁은 동료들을 잃은 그 순간에 대한 기억도 찾지 못한 채 무너지고 마는 걸까요? 그때 경찰서 내 CCTV로 녹화된 영상을 보는 한지혁. 거기서 오래전 자신의 정보원을 해주던 화양파 조직원을 보게 됩니다. 조금씩 기억나는 그 순간, 어떤 낌새를 느끼고 문을 연 순간 한지혁이 보게 된 그 누군가는 바로 화양파 조직원이자 정보원이었던 이춘길. 과연 국정원으로 돌아온 최정예 요원 한지혁은 동료들을 죽인 그놈들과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한 작품은 MBC 12부작 드라마 검은 태양입니다. 공개되기 전부터 남궁민 배우가 주연을 맡았다는 소식에 한껏 기대한 작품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떠셨나요? 이게 긴장감이 아주 쏠쏠하더라고요. 일단 한지혁이라는 인물을 표현하기 위해 남궁민 배우가 참 준비를 많이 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 외에도 꽤 박진감 넘치는 얘기가 빠르게 지나가면서 속도감이 장난 아닌 드라마였어요. 오늘은 1, 2화를 간단하게 소개해봤는데 1, 2화의 핵심은 바로 왜 한지혁이 스스로 자신의 기억을 지웠을까입니다. 한지혁이 잃어버린 기억을 지금 당장 확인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는 명확하죠. 국정원 내부의 누군가가 흑양팀을 화양파에 넘겼을 거라는 거. 아마도 그 즈음까지는 알아냈을 것 같은데 마지막 퍼즐이라고 볼 수 있는 최종 보스에 해당하는 배신자까진 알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걸 알아내기 위해선 국정원 내로 들어가야 하는데 자신의 기억이 온전한 상태로 돌아가면 조사 과정에서 한지혁은 단번에 그 배신자에게 찍혀서 소리 소문 없이 죽임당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결국 자신의 기억을 지워서 자신의 계획 자체가 노출되지 않는 선택을 한 것이죠. 1, 2화 끝에서 우리가 이제 알게 된 것 중에 하나는 화양파 두목 황모술이 왜 한지혁을 그렇게 잘 알고 있으며 무엇 때문에 한국에 들어와 있는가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너무 궁금하네요. 동료를 잃은 한 남자가 잃어버린 기억과 함께 내부 배신자를 찾아내기 위해 조직으로 복귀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 검은 태양은 금토 오후 10시 MBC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와, 3화가 너무 궁금한데? 그 배신자가 누군지 한지혁과 함께 찾아보죠.
오늘부로 이 사건에서 손을 뗐으면 합니다.
그나저나 너무 궁금하지 않아? 저 친구가 어떤 패를 가지고 올지.
지금 선배가 하려는 일 저도 같이 하게 해주세요.
그 친구 너무 가까이 하지 마.
얼마 안 있으면 이 나라 전체가 발칵 뒤집힐 거라고 했어.
이거 그냥 미친 짓이에요.
이 정도 각오도 없이 놈들을 상대하려고 했던 거야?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 빨리 나오세요. 빨리요.
아직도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야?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